알프스 전망 좋고 건축 가능한 수만리 3구 들국화마을 토지물건 안내입니다. 수만리 3구 들국화마을에서 가장 전망 좋은 곳은 마을회관 앞 정자입니다. 물건은 수만리 마을회관 앞 정자 뒤쪽에 자리하는 토지로 다양한 건축이 가능한 제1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입니다. 건폐율 60%, 용적률 200%가 적용되어 최대 바닥 면적 112평이고 3층까지 건축 가능한 물건입니다. 거래되는 면적은 618제곱 187평입니다. 계약을 하시면 물건 주변을 감싸고 있는 임야 74평을 무상으로 드리는 조건입니다. 물건에 관심 있으시면 직접 가보시고 매입 의사가 있으시면 영상에 주인 연락처가 기록되어 있으니 직접 흥정하여 거품없이 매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수만리 3구 들국화마을 회관 앞 정자 위쪽에 자리한 토지로 전원주택이나 분양 가능한 연립주택 등도 좋아 보이는 물건입니다만 카페나 맛집 등 상업시설 건축이 더 어울리는 물건입니다. 현재 수만리 타이틀을 달고 있는 커피숍이 몇 군데 있습니다. 수만리 커피숍은 전망 보는 맛에 가신다고들 합니다. 물건에 커피숍이나 카페 등을 건축하신다면 전국적으로 입소문이 날 수 있는 조건입니다. 전망 보는 맛은 여기가 탑일 것이라 판단합니다. 디저트 전문 식당이나 예약으로만 진행되는 코스 요리 전문점도 어울리는 물건입니다. 1층에는 필로티로 주차장을 확보하고 2층, 3층은 통유리를 넣어 건축한다면 많은 인테리어 비용 없이도 수만리에서 최고의 알프스 전망을 자랑하는 전망 맛집이 될 것이라는 판단입니다. 가로 43m 세로 20m 직사각 형토지입니다. 필로티 건물을 세운다면 계산상으로는 1층에 약 20대 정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건 계산상 수치이니 참고만 하시고요. 그리고 많은 손님들이 올 것을 대비하자면 수만리 3구 들국화마을 입구에 대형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과 물건까지 10분 간격으로 차량을 운행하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이 차량은 뚜껑이 없는 특색 있는 차량이면 더 좋을 듯 합니다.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 테레비입니다. 하승용 테레비는 부동산 중개업소가 아닙니다. 하승용 테레비 목적은 매수인과 매도인의 자발적인 직거래입니다. 하승용 테레비 유튜브 영상에는 매도인의 연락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상 속 상세 정보를 확인하시고 매도인과 통화 후 시간을 정하여 방문하시고 매도인과 직접 흥정하여 거품없이 투명하게 거래를 하시면 되십니다. 하승용 테레비는 부동산 광고, 부동산 컨설팅, 부동산 매매 사업자 등록 업체입니다.